오버핏이고요. 지금 요거 롱코트는 오버핏인지 한번 입어볼게요. 요것도 오버핏은 아니에요. 이거 너무 예쁘다. 엄청 가볍고 이거 너무 예쁜데요? 숏, 미디, 롱도 있나요? 두 가지. 지금 숏 있고요. 숏 보여드렸고 요거는 저희가 롱으로 할게요. 두 가지로 볼게요. 요 정도는 저희가 미디라고 해야 될까요? 요거?
롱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.
조금 짧고 <laughs> 미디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냥 미디 사이즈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반코트, 울 반코트예요. 미디 사이즈, 미디 기장이고요. 가슴 단면 50이고요. 기장은 84예요. 이거 너무 예쁘다. 짧은 거 좀 내가 엉덩이 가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기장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일단 물론 가벼워요.
가벼워요.
가볍죠.
가벼워요. 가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초강추. <laughs> 엄청 가벼워요. <laughs> 진짜 왜 코트 입고 나면 내 어깨가 빠져가지고 어깨 빠져서 나 진짜 갔다 오면 막 떡 실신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맞아. 맞아. 피곤해.
그런 분들한테 강추. 너무 가볍고 좋아요.
맞아요. 진짜 떡실신하죠. 코트 너무 무거워서. 근데 너무
주머니에 이렇게 또 크로스 약간 살짝 사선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네.
여기 made in Italy이고 이태리 제품이고요. 그리고 100% 울입니다. 100% 울 코트예요.
살짝 비슷한데 요거는 블루, 옅은 블루 컬러에 이 노란 옐로우가 들어있는 겁니다. 요거 지금 두 개 차이 좀 보여드릴게요. 살짝 느낌 다르죠? 요거는 브라운 계열이 들어가 있고요. 브라운 색상 이렇게. 요거는 조금 더 쨍한 색감으로 되어 있는 코트.
이게 블루 컬러입니다. 블루 컬러.
네, 블루 컬러. 이렇게 베이지고요.
지금 카키.
카키, 요 카키요.
컬러 다 예쁘다. 컬러 너무 예뻐요. 이거 일단 가벼워요.
<laughs>
가볍고 굉장히
블루, 좀 더 쨍한 마린 블루 컬러의 요 색상.
이게 레드입니다.
네.
레드 컬러이고요. 이거 너무 예쁜데?
너무 쨍하죠?
진짜 이게 저도 원단을 맨날 이제 가서 보잖아요. 옷도 보고. 근데 이런 원단은 국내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. 국내에서 찾을 수 없는 그런 원단이고요. 얇고, 아, 얇지 않아.
얇지 않아요? 맞아요.
두꺼워요. 근데 두꺼운데 가벼워요.
도톰해요. 가벼워서. 그러니까 가벼우니까 자꾸 언니가 이거를 얇다고 표현을 하는 거야, 지금.
얇다는 거예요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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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